안녕하세요. 카뷰어입니다. 세단 외에도 크로스오버, 에스테이트 등의 다양한 라인업으로 해외 시장을 공략하고 있는 도요타의 오랜 역사와 전통을 상징하는 플래그십 브랜드 토요타 크라운. 오늘은 토요타 크라운 크로스오버의 가격과 주행 성능, 기본 사양과 trim별 차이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요타 크라운은 사용하는 엔진의 종류와 변속기의 조합으로 두 가지 trim으로 나뉩니다. 2.5리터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과 무단 자동 변속기를 조합한 크라운 하이브리드와 2.4리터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의 6단 자동 변속기를 조합한 크라운 듀얼 부스트 하이브리드로 나뉘는데요. 두 trim 모두 구동 방식으로 사륜 구동을 채택하고 있지만 듀얼 부스트 trim은 고출력 모터와 쿨러가 탑재된 어드밴스드 사양이 적용되어 일반 사륜 구동 대비 더욱 강력한 후륜 구동력과 안정적인 코너링, 뛰어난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시스템의 합산 출력은 각각 239마력과 348마력, 강력한 출력을 보여주며 최대 토크는 각각 22.5kgm, 46.9kgm로 듀얼 부스트 trim이 기본 trim보다 2배 이상 강력한 토크 성능을 보여줍니다. 복합연비의 경우 하이브리드는 17.2km/l, 듀얼 부스트는 11km/l로 하이브리드 trim이 높은 연료 효율성을 보여줍니다. 전자식 power steering은 두 trim 모두 적용되어 있지만 강력한 주행 퍼포먼스에 중점을 맞춘 듀얼 부스트 trim은 후륜의 회전각을 제어하는 dynamic rear steering 기능과 주행 상황에 맞게 조향을 조절하는 가변 steering과 가변 서스펜션, 모든 주행 기능을 통합으로 관리하는 차체역학 통합 제어 시스템, 그리고 paddle shift가 탑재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하이브리드 trim의 기본 사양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장 사양으로 차량의 볼륨감과 다이내믹한 이미지를 극대화하는 21인치 대구경 휠이 적용되었으며 모던하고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강조해주는 토요타의 플래그십 브랜드인 크라운 엠블럼이 차량의 전면부와 핸들의 포인트로 장식되었습니다. 열선과 전동식 조절, 전동식 접이 기능이 포함된 outside mirror, 11개의 LED가 적용되고 일자형 주간 주행등과 어울러져 한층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보여주는 quad beam 헤드램프, 상향 등의 밝기를 자동으로 조절하는 adaptive high beam, 실내 개방감을 높여주는 고정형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되었습니다. 외장 컬러는 Precious White Pearl과 Precious Metal, Massive Gray, Precious Bronze, Emotional Red 3, 블랙, 총 5가지 색상이 제공됩니다. 다음은 내장 사양을 알아보겠습니다. 실내 인테리어 분위기를 따뜻하고 고급스럽게 연출하는 warm and steel 장식과 천연가죽 소재로 제작된 시트, 12.3인치 디스플레이에 적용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으로는 토요타 커넥트 서비스가 적용되었으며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합니다. 그 외에도 A타입과 C타입, 단자 연결이 가능한 USB 포트, 센터 콘솔 앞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가 적용되었습니다. 공조 사양으로 운전석과 동반자석 온도를 개별로 설정할 수 있는 dual zone full auto 에어컨, 뒷좌석 시트는 6대4 폴딩이 적용되어 있어 실내 공간 활용이 용이합니다.
내장 인테리어 컬러는 프로마주와 블랙 saddle tan, 블랙 세 가지 중에서 선택이 가능하지만 듀얼 부스트 trim은 블랙 색상으로만 제공됩니다. 기본 편의 사양에는 차량에 설치되어 있는 4개의 카메라를 통해 차량 주변 360도 환경을 확인할 수 있는 panoramic view monitor, 차량에 가까이 가면 자동으로 도어가 열리고 시동 버튼을 눌러 시동을 걸 수 있는 스마트키, 열선 기능이 포함되어 겨울철에도 따뜻한 주행을 돕는 가죽 steering wheel, 따뜻한 주행을 돕는 열선 기능은 1열과 2열, 통풍 기능은 1열에 적용되었습니다. 운전석과 앞좌석에는 높낮이와 위치를 조정할 수 있는 power seat, 킥 센서가 적용되어 편리하게 열고 닫을 수 있는 power trunk는 약 490리터의 넉넉한 적재 공간을 제공합니다. 토요타 크라운 크로스오버에 적용된 안전사양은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가 적용되었습니다. 전방 물체를 감지하여 경고하거나 브레이크 작동을 보조하는 긴급제동 보조 시스템, 운전자가 설정한 속도를 유지하며 앞차와의 간격을 유지하는 dynamic radar cruise control, 차선 이탈을 감지하면 차선을 유지하도록 경고하거나 steering wheel을 조작하는 차선 추적 어시스트, 주행 속도와 맞은편 차량에 따라 전조등에 배치된 LED를 조절하여 보행자를 더 쉽게 발견할 수 있도록 야간 시야를 확보해주는 auto high beam이 적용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교차로 주행 시 측면에서 접근하는 차량을 감지하고 경고하거나 브레이크를 작동하는 교차로 긴급제동 보조, 크루즈 컨트롤을 사용하는 동안 커브 구간이 나타나면 속도를 낮추는 커브 감속, 카메라로 도로의 표지판이나 신호를 인식하고 미터에 표시해주는 도로 표지판 어시스트, 버튼 하나로 간편하게 브레이크를 체결하는 전자식 parking brake와 정차 시 차량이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하는 auto hold, 차량 주변이나 후방에 물체나 보행자를 감지하고 구동력과 브레이크를 제어하면서 안전한 주차를 지원하는 주차 보조 브레이크, 주차 상태에서 출차 시 후측방에서 접근하는 차량을 감지하고 제동하는 후측방 제동 보조 시스템, 경사로에서 차량이 밀리는 것을 방지하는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 앞유리에 떨어지는 빗물을 감지하고 와이퍼를 작동시키는 rain sensor, 차량 충돌 시 운전석과 동반석 dual stage와 무릎, 사이드와 front, rear를 커버할 수 있는 SRS8 에어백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저희 카뷰어는 차량 옵션 및 기능 설명을 중점으로 운영하는 채널로서 신차를 구매하기 전 꼭 참고하시면 좋은 채널입니다. 다음으로 듀얼 부스트 하이브리드 trim을 선택할 경우 추가되는 옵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추가되는 내장 사양으로는 기존 6 스피커에서 8채널 앰프와 11개 스피커가 적용되는 JBL 프리미엄 사운드, 사용자 설정에 따라 디스플레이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head-up display, 편의 사양에 steering wheel의 높낮이와 길이를 조절할 수 있는 tilt and telescopic steering wheel, 운전자의 체형에 맞게 시트의 위치를 조절하고 설정하는 메모리 시트와 승하차 시 설정한 거리만큼 운전석이 이동하는 easy access 운전석, 안전사양으로 차량 주변을 감지하고 자동으로 주차와 출차를 지원하는 자동주차 어시스트가 적용됩니다. 토요타 크라운 크로스오버 하이브리드의 가격은 크라운 하이브리드 5,883만원, 크라운 듀얼 부스트 하이브리드 6,845만원입니다.
지금까지 토요타 크라운 크로스오버 하이브리드의 기본 사양과 트림 간 차이점, 추가 사양, 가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디자인으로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겠지만 강력한 출력과 주행 퍼포먼스는 이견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뷰어였습니다.